네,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.
네.
이제 이번에 어떤 거냐면 아까 그 개띠 때문에 뭐 얘기하셨잖아요. 그 요번 이제 삼재 띠들이 있어요.
네네.
띠들이 있는데 내년 십팔 년도에 나가는 삼재들이 들의 운기나 특별히 좀 나쁜 띠들이 있나요?
네. 어, 내년 삼재에, 그러니까 삼재라고 해서 그, 이 합의 드는 띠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십이지에 보면은 세 띠씩, 세 가지의 띠들이 합의를 이루어서 이제 네 분류가 나요. 근데 지금 이제 인오술이라 해서 범띠, 개띠, 그다음에 어 저기 뭐야 어, 말띠, 이 세 띠가 지금 삼재운인데 내년에 개띠란 술띠해가 마지막 나가는 삼재다. 시작점에서 마지막 부분이죠. 근데 삼재라고 해서 다 삼재가 무조건 애군액살이다, 뭐 거의 죽음 초죽음이 될 정도만큼 삼 년 애군이 든다는 것보다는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삼재를 겪으면서 육 년 동안 삼재 기운을 겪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. 들기 전 해라든지 이 삼 년이 지고 나가고 나서도 한 일 년, 이 년간의 그 삼재 기운이 남는 사람들이라든지 그런 기운들을 많이 봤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평삼재 같으면 다른 사람들도 겪는 만큼, 음, 뭐 어떤 뭐 회사가 망한다든지 아니면 가족 간에 어떤 불화가 들어간다든지 뭐 이혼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기겠죠.
네.
그런 고비 정도는 겪는다고는 하지만 삼 년 재난이에요. 애군 액살이고 모든 게 재액살이에요.
네.
어, 시작이 역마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끝은 어쨌든 간에 그 역마의 끝은 죽음으로 끝난다는 게 거의 삼재라는 말인데, 이 삼재의 마지막 나갈 삼재에 거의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은 거는 확실한 부분이고, 그렇지만 삼재 기운이라는 게 평삼재 말고 악삼재로 들어오는 경우에는 어, 이혼이나 돈을 다 잃는 거는 기본으로 들어오고, 집안에 누군가가 이제 초상이 난다든지 사람이 죽어나가는 거, 그 정도까지 큰 사고 이런 것들의 기운이 악삼재로 본, 보는 경향이 있고요.
네.
또 복삼재가 있어요. 우리가 일명 말하는 복삼재라 그러는데 말이 복삼재죠. 근데 이 삼재는 오히려 삼재 기운에 이 사람이 이제 사업을 하든 일을 하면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낼 성과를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성과가 더 오른다든지, 아니면 이 사람이 삼재 기간 동안에 몸이 굉장히 아파 죽을 병이 걸렸는데 이 사람은 죽어야 끝이 나요.
네.
근데 이 사람이 죽어버리면 고통이 없어지잖아. 그래서 삼 년 동안 이 사람을 살려놓는 거야.
그럼 어떻게 약으로 이 사람을 처방을 하다가 삼재 기운이 끝나서 이 사람이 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우리가 복삼재라고 그러죠.
예.
그래서 이제 저희 이렇게 무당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안 좋은 액운이나 액살들이 들면 미리 뭐 애초에 초년운에 어떻게 풀고 가자, 아니면 이걸 막고 가자 이런 얘기들은 하지만 복삼재가 들어온 경우에는 더 기운을 돋아줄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나고, 내년 수전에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병인년에 서른두 살, 지금 정유년에, 근데 내년 서른셋이 되죠.
네.
서른셋의 범띠가 제일 많이 내년 수에 걸린다고 지금 나오고요. 물론 다른 삼재에서도 걸리겠죠. 걸리는데 또 삼재가 아니더라도 정, 어, 정사생, 정사생 뱀띠, 사십 대 뱀띠, 내년엔 진짜 조심을 해야 돼요. 내년 수전부터 해가지고 이 사람은 삼재는 아니지만 삼재에 악삼재가 들어온 것 마냥 굉장한 내년부터 삼 년이 안 좋은 운기로 들어오는 해운으로 들어와요. 무술년 자체에서. 그래서 어, 저희는 삼재를 갖다가 일반인들은 굉장히 간단하게 봐요.
예.
뭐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삼 년 그런 거 모르고 지나가다 보니까 뭐 사람 사는 게 다 그러지 않냐 어쩌냐 저쩌냐 하는데 왜 그거를 당하고 가냐는 거지. 물론 들어오는 운기는 어쩔 수 없어요. 하지만 사주에 따라서 같은 나이에 같은 해에 태어났다고 해도 사주에 따라서 이게 어떤 작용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살고 죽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삼재의 기운은 저는 굉장히 무섭게 생각하는 부분들이고, 내년 무술년 해운이 또 많은 변동이 일어나는 해이기 때문에 그런 변화수에 대해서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. 문서적인 부분이나 회사가 망하는 부분이나 이제 전체적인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, 그게 삼재의 기운을 맞는다든지 어떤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되면 그걸로 깨진다든지 다치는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한 해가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.
그럼 좋은 띠는 없어요? 좋은 띠는?
음, 아, 올해, 올해, 어, 좋다고 보면은 제가 오늘 전반적으로 올해 정유년, 작년 병신년 해운에 안 좋게 봤던 띠들이 거의 토끼띠, 그다음에 쥐띠, 어, 그것도 이제 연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, 어, 기운들이 안 좋, 아, 그리고 내년에 소띠들도 안 좋아요.
특별히, 특별히 되게 막 좋다. 네.
소띠들도 안 좋은데, 또 오히려 나이가 어린, 어린아이 소띠들이 내년 수에는 안 좋기 때문에, 뭐, 지금 현재 구 세, 내년이면 십 세가 되죠. 그런 이제 학교를 다니고 초등학교를 다니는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굉장히 관심을 두셔야 될 것이고, 이제 멀리 가는 거, 그 다음에 사고 같은 거, 몸수전에 드는 질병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해운이라고 보고요.
네.
음, 그런 띠들이 아니라도 지금 뭐 토끼띠나 올수전에 돼지띠나 뭐 쥐띠나 특별하게 안 좋았던 거, 제가 또 한 해 동안 봤던 손님들 사주에서도 또 나왔던 거, 이게 확인이 됐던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런 안 좋은 분들은 오히려 내년 수부터는 좋아지셔요.
혹시 돼지, 돼지띠는 어때요, 선생님?
좋아지시기 때문에 어, 돼지띠도 내년은 괜찮아요.
나이스.
어, 돼지띠세요?
<laughs> 저 돼지띠.
<laughs> 어머, 어떡해. 이거 복채 들고 정중하게 오셔야 되는데 이거 예약 잡으셔야 돼요.
아, 돼지띠 내, 내년에 좋나요? 내년에?
<laughs> 네, 내년 운기는 어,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.
예. 야, 알겠어.
지금보다 더. 근데 일단 건강은 조금, 음, 건강하고 식습관하고 건강은 조금 다스려야 되실 거예요.
예. 네, 요새 야식 안 먹는다니까요.
이거 들어와요, 이거. 조심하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.
네. <laughs>